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요청하신 영상인데요. 그 서브 하실 때 그 테이크백의 모양에 대해서 설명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 그 전에 그 가장 기본적인 그 물론 서브에서 그립이 뭐 기본적인 거가 될 수도 있지만 서브는 또 스트로크나 발리랑 다르게 토스가 있기 때문에 공을 잡는 방법, 그 다음에 또 토스 연습을 하시는 방법, 쉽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이니까 뭐 어렵지 않게 따라 하시면 조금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일단은 그 테니스장마다 이런 기둥이 없는 테니스장은 없을 거예요. 일단 공 잡는 법을 먼저 말씀드리면 보통 이렇게 잡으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잡으시면 손목에 유동이 있어서 자꾸 뒤로 가거나 놓치면 앞으로 가거나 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레슨 받으러 오시는 분들 보면 이 얘기를 따로 알려드리지 않으면 다 이렇게 그냥 하시더라고요. 뭐 이렇게 잡으시는 분도 있고 뭐 천차만별이죠. 근데 그 공을 놓치지 않으면서도 쉽게 똑바로 올릴 수 있고 또 손목의 유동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밑에 세 손가락으로 받치고 검지손가락이랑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그 이렇게 해서 움직이지 않게 해놓고, 이 상태에서 이 손목에 이렇게 움직임은 일부러 하지 않는 이상은 손목이 많이 움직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잡으신 상태에서 어, 기둥 앞에 이렇게 서는 거죠. 그래서 기둥 높이랑 내 타점의 높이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람마다 토스를 뭐 높게 하는 사람도 있고 낮게 해서 앞으로 치는 사람도 있고 다르지만, 일단 볼을 이렇게 보다는 이런 식으로 제대로 잡고 놓치지 않게 이 상태에서 요 기둥 위로 똑바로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이렇게 어렵지 않게 이렇게 자세 잡으신 상태에서 그 스매싱 영상에서 공을 잡을 수 있으면 잡히기 직전에 치면 된다고 그랬죠? 여기서도 내가 토스를 해놓고 기둥 위에 기둥 라인에 똑같이 토스를 해놓고 이렇게 손으로 공을 잡을 수 있으면 이거는 서브를 하기에 그렇게 나쁘지 않은 토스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기둥의 라인에 똑바로 연습을 하시면 똑바로 올리는 토스를 일단 먼저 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본 내용으로 들어가서 그 그립 서브에서 서브에 영향을 주는 요소가 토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립도 굉장히 중요해요. 토스도 토스의 위치가 달라지는 거에 따라서 방향이라든지 길이가 달라져요. 그러니까 스핀 서브의 경우는 음 약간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약간 뒤쪽으로 머리 위쪽으로 올리는 스핀 서브도 있고요. 앞에다가 그대로 놓고 하는 스핀 서브도 있는데, 어쨌든 토스의 위치도 서브에 영향을 주고, 그 다음에 그 문의하신 테이크백의 모양도 스핀 서브 때와 플랫 서브 때가 다르죠. 그 다음에 그립이 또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회전량이라든지 맞추는 면이 달라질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일단 그립을 뭐 선수들 같은 경우는 continental 그립을 잡는데요. 일반인 분들이 continental 그립을 잡고 치면 손목의 각도를 또 hitting의 강도를 정확히 조절하기가 힘들어서 어, continental 그립을 저는 이제 초보자분들한테는 보통 Eastern 그립을 잡고 손목을 젖혀서 하라고 하는데, 어느 정도 공을 맞, 공을 맞춰서 서브를 넣을 수 있게 되면 그때는 조금씩 이제 continental을 돌려서 스핀 양을 좀 더 많이 늘려줄 수 있는 그런 단계를 거치는 방법을 사용을 해서 배우시는 분들이 처음에 너무 어렵지 않게, 지루하지 않게, 또 답답하지 않게 하는 방법을 택하는데요. 그 일단 플랫 서브를 할 때는 테이크백의 모양이 뭐 이렇게 빼든 이렇게 빼든 라켓이 서야 돼요. 이 상태에서 여기서 움직이고 나오더라도 일단 테이크백을 했을 때는 쓴 상태에서 던져야 똑바로 맞출 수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면이 정면으로 똑바로 맞아져야 플랫 서브가 되죠. 이게 이렇게 틀어진다든지 이런 식으로 비껴 맞는다든지 그러면 그거는 플랫 서브가 아니라 스핀 서브가 되니까 이렇게 똑바로 맞추는 면이 돼야 되는데 여기서 그대로 와야 된다는 거죠. 그대로 이런 식으로요. 또 다시 빼놓고 그대로 플랫으로 가게. 오, 여기서 스핀 서브일 때는 그 스핀 서브가 슬라이스 서브일 수도 있고 뭐 탑스핀 서브, 흔히 말하는 킥 서브일 수도 있는데, 이 상태보다는 이 상태여야지 스윙의 길이가 더 길어지죠. 그리고 그립이 약간 더 백핸드 쪽으로, continental 쪽으로 돌아가면 스핀의 양이 좀 더 많아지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시작하는 것보다 스핀 서브는 빗 맞히는 거기 때문에 스윙의 길이가 공을 맞추기 전에 라켓의 도약 길이가 더 길어야 되죠. 그러려면 여기서 시작이 아니라 여기서 시작을 해서 쭉 이렇게 올라가면서 공을 덮으면서 들어가야 스핀이 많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테이크백을 이렇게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이 동작이 굉장히 어려워요. 저도 뭐 정확하게는 잘 못하는데 이런 식으로 라켓이 완전히 이렇게 등에 쥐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회전이 더 많이 걸려서 빗맞히기 때문에 공이 약해져요. 스핀 때문에 약해지는 것도 있지만 탄도 자체가 커지기 때문에 걸리거나 나가거나 할 일이 주-, 적죠. 그래서 스핀 서브를 하는 거고요. 여기서 이렇게 해놓고 연습을 하시는 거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어, 그립도 조금씩 바꿔보시고, 또 토스도 아까 연습하신, 연습하는 거 알려드린 대로 앞뒤 위치나 좌우 위치 조금 바꿔보시고, 또 테이크백의 모양을 플랫 서브일 때는 세워서, 또 스핀 서브일 때는 눕혀, 넘어 뒤에서 누워서 이런 식으로 목표를 정해서 이렇게 이 라켓의 모양이 바뀌는 거에 따라서 공이 닿는 면이 달라지기 때문에 플랫 서브냐 스핀 서브냐 긁어주는 면을 바꿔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제가 연습을 해보니까 그립을, 웨스턴 그립을 잡고, 이렇게 웨스턴 그립을 잡고 이 볼의 세 시 쪽 안쪽으로 이렇게 스핀을 거는 이거를 리버스 서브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정확한 이름은 모르고 있었는데 이 유튜브에 그렇게 리버스 서브라고 해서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안쪽을 걸어서 스핀을 반대 방향으로 꺾는 거죠. 이렇게.
그립도 서브에 영향을 주는 그립, 토스의 위치, 라켓을 뺐을 때의 모양, 이렇게 한 번에 넘기느냐 세우느냐, 플랫일 때 세우는 게 좋고요. 또 스핀 서브일 때는 밑에까지 떨겨서 더 많은 스윙 길이를 충족을 시켜줘야 될 때 라켓을 헤드를 더 떨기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립, 또 토스 위치, 테이크백의 모양, 그 다음에 임팩트를 보는 거는 당연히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스윙의 리듬, 자, 이런 걸 맞춰 생각을 해 보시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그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회전량이라든지 그런 거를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게임하는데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